대한민국 정부 정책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책 브리핑입니다. 새 정부의 첫 본예산 편성과 주요 국정 현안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이십구일 제삼십구 차 국무회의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을 의결하며 재정의 적극적 역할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직면한 과제를 해결하고 경제 대혁신을 이끌어낼 마중물 역할을 할 것이라며 국회에 적극적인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재정의 적극적 역할 강조. 이 대통령은 뿌릴 씨앗이 부족하다고 밭을 묵혀두는 우를 범할 수 없다며 씨앗을 빌려서라도 뿌려서 농사를 준비하는 게 상식이고 순리라고 비유했습니다. 이는 경제 위기 극복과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정부가 적극적으로 재정을 투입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번 예산안은 신기술주도 산업혁신과 수출, 의존형 경제 개선이라는 두 가지 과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정부는 국회와 긴밀히 소통하며 예산안의 원활한 처리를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외교 성과와 초당적 협력 요청. 이 대통령은 최근 미국과 일본 순방의 성과를 언급하며 외교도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고 국익을 지키려면 마음을 얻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순방에서 형성된 따뜻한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국익을 지키고 주변국과의 협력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외교 문제나 국익에 관해서는 초당적인 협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며 국회에 다른 목소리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조만간 여야 지도부를 만나 순방 성과를 직접 설명하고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노란봉투법의 상생 정신 강조. 최근 국회를 통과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노란봉투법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노란봉투법의 진정한 목적이 노사 간 상호 존중과 협력이라고 설명하며 노동계의 상생의 정신을 발휘해 책임있는 경제 주체로서 국민 경제 발전에 힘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정부는 제도가 현장에서 잘 정착될 수 있도록 후속 조치를 빈틈없이 준비할 계획입니다. 보이스피싱 검거 경찰관 치하. 이 대통령은 휴가 중 보이스피싱 인출책을 검거한 한 경찰관의 사례를 언급하며 공직자는 언제 어디서든 국민을 위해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치하했습니다. 해당 경찰관에 대한 합당한 포상이 뒤따를 수 있도록 조치하라고 지시하며 공직사회의 귀감이 될 만한 사례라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더 많은 정부 정책 소식을 알고 싶으신가요? 정보시대를 구독하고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 자료 출처 대한민국 정책브리핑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코리아 케이알.